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 아이는 호빗염자인데요. 요거 우주목이에요. 우주목인데 이 우주목이나 호빗염자나 유통명이잖아요. 학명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농장마다 농장 사장님이 부르는 이름이 달라요. 그래서 어떤 농장을 가면은 우주목, 어떤 농장을 가면은 호빗염자 이렇게 적어줘요. 그래서 이 아이를 지난번에도 호빗염자라고 제가 올렸었어요. 그랬더니 언니들이 호빗염자랑 많이 닮았어요. 맞아요. 호빗염자예요. <laughs> 근데 유통명은 농장마다 사장님들이 부르는 이름이 달라서 저는 그냥 적어주는 대로 그냥 영상에 올리거든요. 그러면은 영상에 올리면은 요거를 어떤 농장에서 가지고 왔는지를 알아요. 근데 다 제가 아는 이름으로 통일을 시켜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어디에서 데리고 왔는지를 몰라서 저는 농장 사장님이 적어준 대로 올리니까 언니들이 알고 있는 이름이랑 다를 경우 있어요. 그러면은 아, 저기 사장님은 또 저렇게 부르는구나 하시면은 돼요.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요렇게 햇볕에 탄 자국이 요렇게 있어요. 햇볕에 탄 자국도 있고, 그리고 요렇게 잎장이 여기 보면은 요렇게 잎장, 큰 잎장 있잖아요. 근데 요런 애들은 분갈이를 해서 뿌리를 내리면은 이제 하엽으로 떨어지고, 요렇게 단정한 요런 반짝반짝 하잖아요. 요런 잎장만 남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무리해서 요런 거를 다 떼지 마시고 그냥 키우다 보면은 떨어져서 저절로 떨어져요. 그러면 떨어진 애들은 그냥 치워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지금 여기 풀분 요 위에서부터 사이즈를 재잖아요. 그러면 한 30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그런데 이거 여기 목대에다가 이렇게 주렁주렁 자구를 엄청 달아놨는데 또 있으니까는 풍성해 보이기도 하는데 요거를 싹 잘라버리고 싶은 마음도 들거든요. 근데 일단은 그냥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먼지가 많이 묻어 가지고 제가 오전에 이 아이를 조금 저기를 했어요. 이 세수를 시켰어요. 근데 세수를 시켰는데 그래서 이제 먼지만 털어줬거든요. 먼지만 털어줬는데 여기 그래도 요 잎장이 꼬질꼬질해요. 근데 꼬질꼬질한데 요거도 보기 싫다 하시면은 요렇게 장갑을 끼고 티슈 요런 걸로 닦아주면은 깔끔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요런 거는 이제 약을 주고 나서 이렇게 하얗게 묻어 있는 거라서 저는 그냥 내버려 뒀어요. 그냥 내버려 뒀는데 어쨌든 깔끔하면은 훨씬 더 예뻐 보이기는 <laughs> 하잖아요. 예뻐 보이기는 하는데 아이, 할 일 많아서 안 돼요. 이거를 언제 이거 잎장 하나하나를 다 닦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보이는 데만 그냥 대충 요렇게 닦아주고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줄 건데, 어떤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하면 잘 어울릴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얘가 외목대면은 어떤 화분에 해도 예쁘기는 할 건데, 목대가 두 개잖아요. 그래서 일단 뽑아 볼게요. 이거를 얘네들은 목대가 좋잖아요. 목대도 엄청 좋은데 뿌리도 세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뿌리도 세력이 장난이 아닌데 요런 애들은 이제 잘 털어서 이제 분갈이를 해 놓고 이게 심어 놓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잎장이 쪼글쪼글해져요. 쪼글쪼글해지면은 그때 물을 주시면은 되는데, 그러면은 그게 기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환경에 따라 달라요. 만약에 언니들이 해를 많이 보여주잖아요. 더운 데다 놔주잖아요. 그러면은 빨리 쪼글거릴 거고, 그래도 반그늘 좀 선선한 데다가 놔두면은 뭐 20일이고 한 달이고 쪼글거리지 않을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다른 애들하고 다르게 조금 뿌리가 빨리 나오는 편이기는 해요. 뿌리가 빨리 나오는 편이기는 한데 그것도 환경이나 온도에 따라 틀려요. 언니들이 조금 따뜻한 데 놔두면은 뿌리가 더 빨리 나올 거고, 그냥 저처럼 분갈이를 해가지고 밖에다가 내버려 두잖아요. 그러면은 밖에다 내버려 두면은 밖에는 기온 차이가 있잖아요. 낮에는 덥다가 밤에는 춥다가 이러잖아요. 기온 차이가 생기면 뿌리 내림이 좀 더뎌요. 그래서 언니들이 빨리 뿌리를 내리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바람 잘 통하는 한 10도 이상으로 밤이고 낮이고 10도 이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다육이를 놔두시면은 뿌리가 빨리 내려요. 추웠다 더웠다 하면은 뿌리 빨리 못 내리거든요. 근데 뭐 요즘 이제는 따뜻해지니까 <laughs> 아니구나. 이번 주 일요일 날 영하 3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밖에 내놨던 애들 다 들여놨었거든요. 근데 또 다시 다 내놨어요. 그랬는데 <laughs> 이번 주 일요일 날 또 영하 3도까지 떨어진대요. 그러면은 이제 3도는 이제 요거 추위에 적응이 된 애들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해서 농장에서 데리고 온 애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은 버티지를 못해요. 살짝 얼어요. 그러면은 얼으면은 거뭇거뭇하게 또 이제 그 뭐라고 할까요? 응애처럼 그런 이렇게 살짝 거뭇거뭇해져요. 그래서 아휴, 또 들여놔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는데, 진짜 올해는 <laughs> 얘네들이 들여놨다 내놨다 내놓으면은 추워지고 들여놓으면 더워지고, 그래서 계속 들여놨다 내놨다를 반복을 하고 있는데, 야, 이거 힘들어요. 힘드는데 그래도 이제 또 내놓으면은 또 예뻐지는 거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 예쁜 모습을 보려고 또 참아주고 있기는 있어요. 아이고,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너무 너무 이렇게 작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싹 떼버리고 싶기는 한데 또 없으면은 또 휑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요거 이대로 정리를 한번 해, 아이고, 이대로 한번 심어 볼게요. 요거는 요 오리 화분에다가 심을까 싶은데, 요게 만약에 외두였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쌍두잖아요. 근데 요 오리 화분이 요렇게 있어야 맞아요. 요렇게 있어야 맞는데, 이번에는 요거를 오리 머리를 요 앞쪽으로 해가지고 얘네를 요거를 요렇게 심으면은 예쁠 것 같은데 언니들이 보시기에 어때요? 좀 입구가 좀 넓어서 애가 잘 서 있어야 될 텐데 <laughs> 얘가 머리가 무겁잖아요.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괜찮을 것 같죠? 그래서 옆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잘 세워가지고 일단 흙을 넣어 볼게요. 잘 서 있나 어쩌나 요 정도로 해서 일단은 에이쿠, 이렇게 요 오리 화분도 심어 놓으면은 예쁘니까 식물만 시집을 가요. 화분은 남아요. <laughs> 그래서 화분만 늘 남아가지고 또 심고 또 심고. 그래서 이 호빗 염자는 이제 또 얘는 또 다른 애가 있으니까는 다른 애를 주면은 되는데 <clears throat> 이제 또 다 팔고 나면은 또 요거 심어 놓은 거 뽑아달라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또 뽑아서 줄 수도 있고, 그러면은 또 화분만 남아요. <laughs> 맨날 화분만 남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쓴 화분을 또 쓰고 또 쓰고 하잖아요. 그리고 얘네들도 용토를 많이 쓰면은 여름에 안에서 목대가 물러요. 그래서 저는 다육이 전용 흙으로 심어요. 다육이 전용 흙으로 심는데 이렇게 심어 놓고 이쪽으로 놔도 괜찮잖아요. 이쪽으로 놔도 괜찮은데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고, 얼굴이 요걸 왼쪽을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또 이렇게 왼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놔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렇게 외목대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어느 쪽으로 놔도 괜찮아서 여기다가 심는 건데, 얘가 지금 호빗 염자가 외목대라도 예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목대가 두 개라서 요거를 외목대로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애들 있잖아요. 가운데를 잘라서 외목대로 키우시는 게 키워도 엄청 멋질 거예요. 근데 저는 키우지는 않고 요런 애들을 데리고 와서 그냥 다지잖아요. 다지는 편이라서 저는 안 자르는데, 요거 호빗염자, 우주목 어느 쪽으로 불러도 상관없어요. 우리는 어차피 다육이를 전부 다 유통명으로 부르고 있어요. 학명으로 부르는 애들 없어요. 그러니까는 뭐 다 이름이 뭐 신의 신들, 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뭐 헤라나 뭐 신, 다 신들의 이름이잖아요. 근데 그게 유통명이지 학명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또 요렇게 심어놓으면 호빗염자 하면은 또 우주목 아니에요? 우주목이잖아요. <laughs> 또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를 해준다고 하면서도 저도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자꾸 잊어버리니까 이제 지금 생각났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쨌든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예쁘죠. 예쁜데 여기다가 이 화분이 요 테두리가 보이니까는 조금 마감토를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러면은 마감토를 한번 가지고 올게요. 이거가 지금 우주목이 이렇게 뒤로 돌리면은 여기가 공간이 좀 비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공간이 좀 비죠. 그러면은 요런 데에다가 얘가 지금 머리가 무거우니까 솔직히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돌멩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올려놔 주면은 훨씬 더 안정감 있어요. 뿌리 내릴 때까지는 어쨌든 불안하니까 그러는 건데, 이렇게 돌멩이 하나 <laughs> 올려놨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입구가 많이 보이잖아요. 입구가 많이 보이니까 이렇게 조금 생토보를 흙이 안 보일 정도로만 이렇게 올려놔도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어때요? 분위기가 전혀 다르죠? 확실히 이 마감토를 해주는 거하고 마감토를 해줘야지 왠지 분갈이가 완성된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입구가 보이는 데에는 해주고, 뭐 식물이 커가지고 입구가 안 보이면 저는 그냥 안 해줘요. <laughs> 귀찮으니까. <laughs> 근데 이렇게 해주면은 또 훨씬 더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런 모습인데 어때요? 완전히 새처럼하게 옆에 보고 있어요. 삐졌나 봐요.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놔두면은 너 안 삐졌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